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5월 24일 화요일, 속이는 자, 속임을 당하다. 생각할 문제, 왜 라반의 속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가? 어떻게 속임수의 악순환에서 야곱이 벗어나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인가? 참으로 속임수의 명수 야곱이 드디어 임자를 만납니다. 참으로 야곱이 외로운 여행길을 시작했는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라헬을 만나고 또 야곱의 집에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 7년 동안 열심히 일을 하면 그가 사랑했던 라헬을 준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드디어 그렇게 기다렸던 날이 왔습니다. 7년의 수고 끝에 아름다운 웨딩 마치를 울리고 첫날 밤을 보내고 아침에 눈을 떠보니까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라헬인 줄 알았던 그 아내의 자리에 레아가 누워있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서 외삼촌에게 말했습니다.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행하셨나이까? 내가 라헬을 위하여 외삼촌을 섬기지 아니하였나이까? 외삼촌이 나를 속이심은 어찌 된 일이니까? 속임수의 명수가 속임을 당한 것입니다. 라반이 이야기하기를 언니보다 아우를 먼저 주는 것은 우리 지방의 풍습이 아니니 내가 또 이를 위하여 7일을 채우면 그도 너에게 주리니 네가 또 나를 7년 동안 섬길 것이니라. 7년 동안 또 일을 하면 라헬을 받을 보장을 얻고 또 7일을 일을 하여 라헬을 얻습니다. 레아도 라헬도 그의 아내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뿐 아니라 여종까지 더하여서 아이를 낳는 경쟁을 일으키면서 그의 부인이 넷이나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아내를 통하여 12 아들을 낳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어집니다. 속임수의 명수 야곱이 참으로 엄청난 속임을 당합니다. 교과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7년이 지난 후에 야곱은 속임을 당한다. 결혼식이 있던 날 밤 야곱이 그의 침실에서 발견한 것은 라헬이 아니라 언니 레아였다. 잔치의 혼란과 라헬에 대한 야곱의 강렬한 감정과 그에 비례하는 심리적 약점을 이용하여 라반은 속임수를 썼습니다. 야곱은 자신이 아버지와 형에게 한 행동을 가리킬 때 이삭이 사용했던 속이다라는 단어를 사용해 라반에게 묻습니다. 같은 생각이 범인으로 하여금 피해자가 겪은 것을 똑같이 경험하게 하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하는 보복법의 의미가 담겨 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속임수에 대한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아니하고 창세기 31장 41절에 보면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14년, 양떼를 위하여 6년을 봉사하면서 더합 20년 동안 외삼촌을 섬겼고 그 기간 동안에 외삼촌이 품삯을 10번이나 변경시켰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것 외에 또 10번이나 속임을 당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반의 딸 라헬도 그의 아버지를 속이는데 능수능란했습니다. 라반의 집을 나오면서 라헬이 드라빔을 훔쳤습니다. 게다가 아버지가 찾지 못하도록 드라빔을 낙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아서 월경 중이라고 속임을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끊임없는 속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를 속였던 야곱은 그의 아들들에게 또 감쪽 같은 속임을 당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의 형들이 요셉을 애굽의 종으로 팔아버리고 요셉의 옷을 가져다가 그 옷에 숫염소를 죽여 피를 묻혀서 아버지에게 와서 이야기하기를 이것이 요셉의 옷입니까? 라고 묻지도 않고 능청스럽게 우리가 옷을 하나 발견하였는데 이 옷이 아버지의 아들의 옷인가 보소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속임수의 명수인 야곱도 참으로 깜짝 놀라면서 그가 요셉을 만나기까지 정말 요셉이 짐승에게 물려 죽은 줄 알고 그의 가슴을 치는 아픔의 시간들을 보내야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서 명확한 법칙을 발견하게 됩니다. 심은 대로 거두리라고 하는 영적 파종의 법칙입니다. 그가 심었던 속임의 씨앗은 그의 자녀들의 기질 속에도 나타났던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끊임없이 흐르는 그 가문의 속임의 저주들을 어떻게 야곱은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까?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우리로 생각해 보게 합니다. 어떻게 속임수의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가문에 흐르는 저주를 끊어버릴 수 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하신 은혜와 간절한 인간의 노력이 합쳐질 때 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창세기 31장 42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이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더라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빈손으로 돌려 보내셨으리다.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아니하셨다면 나는 빈손으로 빈털터리로 갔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이 계셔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보시고 어젯밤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을 위하여 또 그가 맡은 책임을 위하여 수고했던 그 수고를 표현하기를 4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왔나이다. 충실하고 성실한 목자 야곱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양으로 사랑하며 섬기며 봉사하시는 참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의 섬김과 봉사를 바라보는 것 같습니다.
참 섬김의 목자, 참 사랑의 목자, 그 성실과 정직과 열심히 속임수를 이겨내는 것입니다. 그가 참으로 하나님께 매달려 씨름했던 그 죄를 끝장내기 위하여 씨름했던 씨름을 보면 참으로 우리 모두에게도 새로운 삶의 변화를 위하여 특별한 노력이 있어야 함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은 그의 영혼이 오랫동안 갈망하던 축복을 받았다. 대신 들어앉은 자요 속이는 자로서의 그의 죄는 사유하심을 받았다. 그의 생애의 위기는 지나갔다. 의심과 고통과 후회가 그의 생애를 쓰디쓰게 만들었지만 이제 모든 것이 변했다. 하나님과 화목함으로 이르러 오는 평화는 몹시 달콤했다. 야곱은 이제 형 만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나로 축복하지 아니하면 당신을 떠나보내지 않겠습니다. 라고 목숨을 내건 간절한 기도의 싸움이 속이는 자를 승리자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고 그의 형과의 관계도 회복되어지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가장 강력한 힘은 우리의 운명을 바꾸어 주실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간절한 기도의 씨름 속에서 승리하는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봄의 축복을 주시고 또 열심히 씨앗을 심는 자만이 가을의 수확을 거둘 수 있음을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늘과 땅이 협력하여 우리가 먹을 양식을 내듯 하늘의 약속과 우리의 성실이 결합되어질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운명을 전환시키는 축복이 우리의 삶에도 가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영감의 교훈입니다. 헤아릴 수 없는 보화. 신앙의 원칙이 지배하는 곳에는 큰 잘못을 저지를 위험이 적다. 왜냐하면 언제나 눈물게 하고 속이는 이기심이 굴복되기 때문이다. 남에게 선을 행하려는 진실한 욕망이 너무 강함으로 자아는 잊혀진다. 견고한 신앙적 원칙을 갖는 것은 그 가치를 헤아릴 수 없는 보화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에 깊이 뿌리내린 속임수와 거짓과 허영의 죄들을 용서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간절히 의지하면서 야곱이 천사와 씨름하여 승리를 얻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기기 위하여, 변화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씨름하는 깊은 기도의 시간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야곱의 생애 속에서 뿌린 대로 거둔다는 진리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살피며 매일의 삶 속에서 참된 그리스도인다운 말과 행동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매 시간 마음과 생각과 말과 삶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신실함을 떠나지 않는 믿음의 견고한 태도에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견고히 붙잡고 그 견고한 약속이 신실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